아시다시피 세계복음화를 하려면요, 딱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. 그게 뭐냐? 우리가 바울을 잘 알잖아요. 바울에게 두 가지 전략과 방향이 있었습니다. 그것이 하나는 스바냐도 봐야 된다. 그 스바냐는 우리가 말하는 미전도 종족이에요. 단 한 번도 복음이 증거되지 않은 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걸 14시창으로 주로 말하는데, 천국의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해야 돼 그제야 끝이 온다 말씀하셨죠. 그래서 모든 민족에게 이제 복음이 증거되면 주님 오시는 줄을 믿습니다. 근데 또 바울은 또 한 가지가 더 있었어요. 그것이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될 것이다. 로마도 봐야 될 것이다. 주님이 이제 바울을 통하여 전 세계로 통하는 이제 로마를 통하여 복음을 확장시키기 원하셨어요. 그래서 선교학자들은 바울이 사역했던 그 당시 때에 바울 속도로 사역을 했으면 100년 만에 세계복음은 됐다. 그 정도로 얘기합니다. 그 정도로 엄청나게 빨리 복음이 확산이 됐어요. 하지만 주님 오신 지 2000년이 됐는데 아직까지 복음이 다 확산이 되지 않았죠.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를 보는 것입니다. 모든 민족을 향하여 가야 되는 이제 남은 땅 선교가 중요하고, 또 한 가지 더는 모든 민족의 이제 복음이 빨리 확장되기 위해서는 이 시대의 로마, 미국을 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. 그래서 미국은 다민족 국가거든요. 아마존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필라에서 오신다는 얘기를 듣고 하나님이 우리가 영역 선교사, 지역 선교사, 열방 선교사 이 세 가지의 우리 선교사를 지금 키우는 프로젝트 가운데 지금 가고 있잖아요. 우리가 열방 선교사만 필요한 게 아니라 지역을 살려야 되는 지역 선교사가 필요하고 또 영역 선교사가 필요합니다. 영역 선교사는 각 이제 현장마다 문화, 예술, 정치 모든 영역마다 현장을 장악할 복음 엘리트들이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하나님이 영역 선교사를 키울 수 있도록 필리핀을 넘어 한국을 넘어 미국을 주신 줄 믿습니다. 그래서 미국하고 연결된 거는요, 아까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IM 선교에게도 복이 되는 것이고 또 우리가 또 IM 선교 만난 것도 또 복인 줄을 믿습니다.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우리 다음 세대를 일으킬 수 있도록 믿음의 사람들을 지금 하나 되게 하시는데 여러분들께 계속적으로 기도를 해주시면 좋겠고, 오늘 끝나고 나면 식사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. 왜? 어차피 가면 막히잖아요. 그리고 주님의 역사는 먹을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. 그러니까 주님의 기적은 어디서 시작됐습니까? 가나안 혼인잔치 때 시작됐어요. 그래서 목사님도 이제 끝나고 나면 서천까지 내려가셔야 되는데 저 서해안이 엄청 많이 막혀요. 그래서 저희가 끝나고 나면 이제 식사를 하시되 식사하시면서 이제 궁금한 부분을 다 물어보시면 돼요. 궁금한 부분들. 미국은 어떻게 일하냐, 돈은 얼마냐부터 해가지고 계속 물어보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하셔서 야, 목사님 오셨는데 내가 그때 물어볼 걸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 충분히 이제 시간을 가지시고 이제 여러분들이 후대를 어떻게 키워야 될 건가 중요한 또 비전을 붙잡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. 우리 한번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
마지막 때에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될 때 끝이 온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. 그러하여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기 원하오니 특별히 우리 세대를 넘어 다음 세대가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께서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특별히 아임 선교를 통하여 열방 선교와 영역 선교와 지역 선교를 감당할 마지막 시대의 보루로 히든카드로 다시 한번 한국교회에 허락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. 특별히 필라대학을 통하여 이 시대의 바울처럼 복음 엘리트를 키워내게 하여 주시고, 그리하여 로마 복음화를 향하여 달려갔던 바울처럼 마지막 남은 세계 복음을 향해 달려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 세대 가운데, 우리 다음 세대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특별히 전국을 순회하며 이 주님이 주시는 비전들을 잘 나누고 또 섬기는 우리 김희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고, 또 공동체마다 이 사역들을 감당할 때에 지역 지역에 흩어진 제자들, 다음 세대들 일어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